이렇게 좀 가벼운 소재, 방진 매트는 부틸로 되어 있고 알루미늄 되어 있는데 방진과 방음 효과는 좋지만 무게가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소재, 이것도 가볍습니다. 이게 스폰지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것만 발라도 이렇게 흡음을 아주 많이 하죠. 그리고 약간의 진동도 잡아주고 흡음도 하는 이런 게 이제 압축, 이게 부직포나 잡면 압축 이것들이 많습니다. 이거 보면 굉장히 농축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풀면은 많죠. 자동차 이 매트도 이렇게 들어보면 이 바닥에 이 쇠가 있고, 이렇게 들어보면 이 카페트 외에도 이 공간이 있다 싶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압축 잡면 종류들을 이렇게 두껍게 발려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열이나 습도에 강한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요런 부분들은 요렇게 되어 있는 요런 부분들은 이제 요거는 이제 진동을 막기 위한 딱딱한 매트 소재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바르면 좋겠지만은 차무게 연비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판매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필요한 부분만 최소한으로 바르고 출고되는 겁니다. 근데 그 모자라는 부분은 우리가 이런 가벼운 소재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음악적인 시스템에서는 좀 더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장재도 보면 다 플라스틱 종류로 이렇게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음악을 틀면 이제 출력이 약한 시스템에서는 굳이 이런데 반사음 이런 걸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왜 어느 정도의 반사음이 생겼을 때 좀 더 공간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스피커 출력도 많고 어떤 그 전체적인 그 고급 소리지만은 데시벨을 좀 많이 올리게 되면 스피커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이 차 공간 속에 꽉 차게 됩니다. 그러면 적절한 이게 이제 디퓨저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준의 흡음 반사를 너무 심하게 해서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또 너무 흡수를 해버리면 또 공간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적절한 이런 소재를 이거 입혀주면 분위기도, 음악적인 분위기도 좋고, 또 이렇게 적당한 반사양을 이렇게 어느 정도 우리가 조절하는 양에, 시공하는 표면의 양에 따라서 조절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이제 다른 쪽에 음악 이 스피커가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분은 좀 질량이 높은 이제 종류로 이렇게 다 방진, 방음, 흡음 이런 것들을 했지만은, 그렇지 못한 이런 공간의 트렁크 쪽에 후렌다 저쪽에 휀다 쪽에 보면 요게 쭉 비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보면 다 뜯어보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약간의 이렇게 이제 방진 이거 안 하면 너무 이제 이상하니까 이 정도는 하고, 이거 안에 텅 비어 있습니다. 이게 싹 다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SUV 차 고급 대행차들은 뒤에 이제 히터와 에어컨 이게 송풍구가 따로 또 있습니다. 모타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이쪽엔 꽉 찼는데, 그러나 이 꽉 찬데도 이 안쪽에 저 뒷면에는 다 이렇게 쇠로 그냥 되어 있습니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약간의 방음과 흡음을 할 수 있는 그 압축된 잡면 소재로 이렇게 이제 짧게 손바닥 크기로 잘라서 잘라서 또 넣고 넣고 해서 두 겹, 세 겹, 네 겹, 이게 저 안쪽 이 후렌다 쪽 표면에는 이쪽에 바깥쪽에 보이는 데서 다 발라졌습니다. 손 들어가는 데까지는. 근데 이거 근데 이제 매트를 바르는 게 아니고 음을 흡수해야 되기 때문에 잡음. 그러고 또 이게 보면 이 팬이 돌면 팬 소음도 꽤, 원래 그 카니발이라든가 이거 보면 뒤에 송풍구 이게 히터나 에어컨 팬을 돌리면 이게 소음이 아주 많습니다. 이게 바람을 웅 도는 소리가 심하죠. 그러니까 이 모터 소리도 있고 이런 쪽으로 공기가 지나가는 소리 풍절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취약적이고 또 이 부분을 덜어내려고 하면 아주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에어컨 그 파이프도 있고 히터 그 엔진에서 오는 뜨거운 물 그 알루미늄 파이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걸 떼려면 그 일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안 떼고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것 하면 안에까지 다 바를 수 있습니다. 이게 길쭉한 드라이버를 하든 뭐 이런 롱 노즈를 이용하든 또 이렇게 작게 잘라서 밀어 넣고 밀어 넣다 보면 다 바를 수는 있는데 이 정도 발랐을 때와 안 발랐을 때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건 매트가 아니고 그냥 그 흡음과 약간의 방음을 도와주는 압축 그 부직 압축 잡면입니다. 이 자동차에 이렇게 많이 사용되는 것을 사용해서 한 겁니다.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요 힘으로 그대로 저쪽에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이쪽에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차이가 나죠. 그럼 뭐 달렸을 때 바람이 이렇게 싹 지나가면 뭐 시속 150, 180, 뭐 100만 넘어도 세지 않습니까? 이런 타이어 이런 데서 이게 돌아가는 바람 소리가 있습니다. 타이어의 마찰음이 여기서 굉장한 정제파를 발생시키고 이 플라스틱 속으로 안으로 타고 들어갑니다. 그걸 흡수할 수도 있고 이 표면에 풍절음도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죠. 그 뒤에 리어의 송풍구 팬 잡음도 잡을 수 있다는 거.
비어있는 휀다 안쪽 공간은 생각보다 큽니다. 텅 비어있는 공간에 이렇게 전면 압축 재료를 이렇게 발라서 이게 가볍고 압축된 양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약간의 그 진동, 가벼운 이렇게 철판 진동은 막을 수 있고 흡음을 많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수분에도 굉장히 강한 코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코팅 아닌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수분에 강한 거, 그게 차에 쓰기 좋습니다. 이거를 써서 한 4개 뭐 이상 바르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을 보면 이제 아까는 이게 깡통 소리 났는데 지금은 다 이렇게 두드려 봐도 이제 깡통 소리는 이제 안 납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또 이게 이제 스폰지, 두꺼운 스폰지를 흡음재로 이렇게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발라주면 좀 더 완전하게 이제 이렇게 그 방음 역할을 흡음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는 것들. 여기는 안전벨트 고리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렇게 두꺼운 소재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저기서는 스폰지를 발라서 해결하고, 여기 또 한 군데 중요한 것은 요 밑에 보면 요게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손가락으로 들면 이게 아가미처럼 이렇게 들립니다. 이렇게 들리죠. 요게 뭐냐면 우리가 차문을 닫았을 때 창문을 이렇게 다 올리고 차문을 닫으면 잘 안 닫힙니다. 안에 진공 상태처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승객이 창문을 다 올린 상태에서 이게 문을 닫더라도 공기압이 우리 실내 안착으로 여기서 싹 빠져나가는 겁니다. 저게 외부 공기는 안 들어오지만은 뚜껑이 닫혀 있기 때문에 이게 차 안에서 공기를 불면 이게 탁 저기 살짝 들리면서 문풍지처럼 들리면서 공기가 빠져나가는 겁니다. 아마 이게 입김 바람 불어도 아마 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으로 불어서 들리죠. 저렇게 공기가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게 그러나 외부의 공기는 안 들어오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저 부분을 덮으면 안 되겠죠. 중요한 부분이고, 저런 게 있다는 거. 우리 차 내부에는 특히 승용차 트렁크에도 그 범퍼 쪽 휀다에 보면 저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보면 이 자동차 주유구가 있지 않습니까? 이 앞에서 이렇게 이게 스위치로 열면 뚜껑 열리는데 스위치가 고장났거나 뭔가 안 될 때는 항상 트렁크 운전석 왼쪽에 보면 이게 주유구 쪽에 휀다 보면 요런 이게 핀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또 이렇게 뭐 라벨 탭 생겼는데 요게 와이어줄이 저리 보이죠? 이렇게 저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게 이제 항상 보이도록 이게 비치되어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이게 이 땡기면 땡기지죠? 땡기면 주유구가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죠.
그러니까 트렁크에서 그냥 뭐 필요하면 트렁크 열어 가지고 기름 넣으러 갈 때 셀프 주유소 많이 가지 않습니까? 이거 당겨 버리면 앞으로 안 가도 이거 열린다는 거. <laughs> 그런 게 있고, 이쪽 후렌다 실내에는 저는 이제 아가미 같은 공기 흐름 주머니가 있다는 거 한 가지 이렇게 말씀드려 보는 겁니다. 이렇게 스폰지는 방진 역할은 못하고 흡음 역할을 하는 건데, 스폰지를 이렇게 텅 비은 공간에는 저런 스폰지가 있으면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우리가 음악 소리 외에 잡음이 공진처럼 돕니다. 이렇게 목탁 비교하자면, 이해 쉽게 비교하자면 목탁 안에 이렇게 웅하자. 그리고 뱅을 이렇게 불면 안에서 윙 소리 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안에 그 공진 공맹음이 발생하는데 그 미세하게 발생하더라도 그것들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외부에 차음도 되고, 그리고 또 이 타이어, 이 그 타이어와 이게 그 부건이기 때문에 저렇게 해주면 타이어의 굉장히 발생되는 그 굉장히 정제파 이게 높이 굉장히 높습니다. 톤이 그게 이렇게 이 주변에 뭔가 흡음재가 많다면 그걸 싹 당겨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100%는 아니지만 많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스폰지가 후렌다 휀다 쪽에 들어가면 좋다. 이쪽에도 다 들어갔습니다. 요 안에 깊숙한 데 보면 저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뭐 넣을 수 있는, 너무 꽉 넣을 수는 없지만은 저렇게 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외부에서 다가오는 그 실내로 들어오는 그 소음들을 타이어 주변이기 때문에 그러고 요쪽 이제 이게 휀다 안쪽은 했지만은 휀다 바깥쪽 할 때도 타이어 이게 후렌다 그 내부 모습 아닙니까? 저 부분도 이제 매트라든가 다른 이제 흡음재 이렇게 다 시공한 다음에 내장재 카바를 조립해야 되는 겁니다.